여기 일 번이고
음.
여기는 여기만.
음. 음악적 철투 뭐고 쿨러 저기 어디 건데 모니터가?
여기 거 이렇게 사방에
응, 봤어. 윈도우 사이어 사구 한국 오공이나 오백 케이스 케이스 모양이 뭐가?
이쪽이 더 느린 거라고.
아, 이쪽에 써 있어?
어. 여기 써있잖아. 피씨아이 Express 사 배속이고 여긴 이 배속이고 여기는 사 배속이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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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이배속 사배속.
다 끼려고 하다 보니까 뚜껑으로 닫히는 거였는데 잘못 생각했어.
응. 음.
이건 뭐야? 이 피씨에서는 윈도우 십오 실행하죠.
그거 저거 똑같은 건데 뭐 바이오스에서 그게 안 돼 있나 보지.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거 있잖아, 뭐 설정하는 거. 저 Z 팔구공 토마호크 와이파이 씨피유가 케이에프 뭐 이렇게 생겼고. 자, 한번 개봉해보지. 열어보자고요. 어찌 생겼나. 뭐가 다른가? 이거 저는 어, 요거 뭐냐?
처음 보는 건데?
뭐 전원 이쪽으로 갔네? 그지? 보드 이쪽으로 가고, 쿨러선 여기 들어와 있고, 방열판 여기에 엠 닷 투 엔브이엠이 들어가는 거. 어, 뭐, 뭐가 많네.
여기도 있네.
어디? 어, 그거 있어. 쿨러류들이 뭐 좀 붙었고, 여기도 시스템 쿨러 하나 있고, 포트가 무지하게 많구만. 와.
엄청 많네. 일절이다.
썬더볼트 들어가는 게 생기고. 씨피유 핀을 한번 열어보지 뭐. 똑같겠지?
타입이 약간 다르다 그랬는데 여기 홈이, 홈이 여기 끝에만 있네요.
어디가 달라? 어디 홈?
홈. 홈. 끝에 쪽에만 있어.
홈이라는 게 뭐지?
저거 걸, 걸리는 부분.
응. 걸리는 거? 아, 그, 그게 끝에 쪽, 양쪽으로 있구나.
네.
씨피유 핀이 더 많은 거 아니야? 아니, 열어봐야지. 핀이 더 많아?
네, 핀을 늘어놨어.
뭐, 세 볼 수는 없으니까. 아, 모양이 약간 다르다.
네, 달라요.
<clears throat> 달라. 똑같겠어.
여기 일 번이고요.
음.
걸리는 부분이 여기만 있어.
오케이. 그러면 그 홈이라는 게 요거 얘기하는 거지.
네, 요거. 음.
홈이 양쪽으로 이렇게 홈이 있고,
전 버전이 두 개였잖아요.
클립. 응, 응, 그치.
네, 전 버전 두 개인데 여기 하나로 바뀐 거죠. 커졌잖아요. 넓어져.
길어져, 길어진, 어, 그러니까 길어진 것 같은데.
넓어졌죠. 예, 길어지기도 넓어지고. 예.
오케이. 뭐 썰렁하네.
똑같아요.
그러니까 팔구공이고, 어, 안테나 케이블 뭐 이, 이거 이거 뭐야?
여, 여기, 여기에 와이파이 있을 거고.
이건 안테나고, 그냥 안테나. 음,
어? 다른데? 이건 뭐야?
여기서 알지비 끼우는 거 아니야? 요거?
이거는 사 핀 전원이고, 이거는 오 볼트짜리 알지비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유에스비 같은데?
유에스비.
예.
음, 시게이트 이테라.
육십 티아이 천구백 십이 클래식. 이거는 구천육백 사공육공 울트라
Well, in Korea in general, and now on an island, you know, I was more concerned. You know, I was I was just kind of looking at them.
아, 클래식 오픈 테스트 오픈 테스트 전원
Wow. And then she just went and sat down, and that was it. That was the, the big.
구십육. 오케이. 요거
주역 정현이 그랜드슬램 무대를 목표로 재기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김기범 기자가 보도합니다.
잘만 정리 잘 돼 있고, 하드를 잘 달아야겠지. 파워는 장착했고, 이렇게 올려주거나 어떻게. 자, 전원을 <clears throat> 넣어봅시다. 음, 음압적 철투로 보고 쿨러 쉘 국내 쿨러인데도 좋네. 오케이. 온도 이십구 도, easy mode, 쓰리 hard, 이육오 케이에프 칠구공 Advanced 그래도 구십구 도 포지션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끝. 안 나오는 케이스인데 깨끗하긴 한데 끝이지요. 끝이지. 쫙 들어 올렸어. 뚝딱뚝딱 다 끝났다. 어, 정리됐고 정리됐고 선정리 좀 하고 테스트. 흰둥이 다 됐어요. 아유, 흰둥인데 안에는 울고불고시 울고불고시예요. 울고시 불고시 불고시 불고시. 엔브이엠이는 피삼일. 이 윈도우는 <clears throat> 내일 깔도록. 오늘은 여기까지. 끝.